윤대통령 30일 내란 특검 조사 출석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일을 통보를 또 했습니다. 월요일 날 다시 특검 사무실로 나와라, 조사를 받아라 라고 했는데 좀 전에 오후 5시경에 내일은 못 나간다 라고 하면서 7월 3일 이후에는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유가 뭐냐? 왜 그렇게 했느냐? 아, 드러나네요. 감사합니다. 왜 했느냐? 결국 방어권을 보장해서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방어권 보장이란 게 수사 자체에 대한 준비뿐만 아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매주 내지 격주로 지금 이른바 내란 수괴죄와 관련돼서 재판 준비도 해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방어권이 수사 자체에 대한 방어권뿐만 아니고 재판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입원은 안 된다. 그래서 갔다 와서 좀 건강의 문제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건강 문제 또 방어권 보장 이 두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 비추어서 윤대통령 어떻게 보면 연세가 적지 않은 상황 속에서 15시나 그 특검 사무실에서 압박하는 조사를 받고 그 과정에서도 또 경찰이 나와가지고 또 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 속에서 심리적으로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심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힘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 싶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네, 띠영님, 따영님처럼 방어권 보장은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이건 이미 수사기 때문에 나오라 마라 할 때의 그 피의자의 어떤 그 상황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보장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아가 지금 제가 글을 썼듯이 특검에서 조사하러 나온다고 해서 진짜 특검이 조사하는 줄 알았냐? 제가 그런 얘기를 좀 썼지 않습니까? 아, 말은 특검이라고 해놓고 실제로 조사하는 것은 특검이 아닌 경찰이라고 하면 이게 특검입니까? 특별 경찰이지. 그렇기 때문에 양두구육 정부란 게 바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아, 참 이런 걸 보면서도 저도 참 너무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윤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건강상의 문제 그리고 또 방어권 보장, 특히 수사에 대한 방어권뿐만 아니고 지금 재판 준비도 해야 되는 그런 두 가지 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피의자의 방어권 보장 취지에서 7월 3일까지 변호인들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특검이 어떤 식으로 지금 반응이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윤대통령 측이 장군, 멍군 했었는데 내일 특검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나올지, 여전히 강공으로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특검이 조사를 받으러 나와서라고 했더니만 특검이 아니고 경찰이 나왔다? 결국 그것은 특검이 아직까지 사안에 대한 파악이 안 됐다는 것이죠. 자존심도 없어요, 특검이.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오늘 이거는 약간 miscellaneous한 겁니다만, 하루 종일 고등검찰청에 15시간 있었는데, 식사는 어떻게 했나 봤더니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밖으로 나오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안에서 식사를 주문해서 대기실에서 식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피의자 대기실이 별거 없고요. 그냥 의자는 사실은 없어요. 의자 있고 식사를 할 테이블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대기실 같은 경우에는 그 서면 작성할 수 있는 이런 책상이 있고 거기에 그냥 기다릴 수 있는 의자들이 있는데 거기에 어떤 의자를 놓고 어떤 식탁을 놓고 식사를 하도록 해줬는지는 저도 어렵습니다만 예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 조사를 할 때는 특별조사실을 하고 식사를 하거나 이런 부분도 좀 배려를 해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전혀 그런 일이 없었다라는 것 같습니다. 참. 네. 아무튼 윤 대통령이 7월 3일 이후에는 조사를 받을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날이 어떻게 될지, 나아가 조사를 하는 사람이 검사로 완전히 바뀔 것인지, 또 지들 말대로 특검이 아닌 특별경찰이 와서 또 조사를 할 것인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참. 아무튼 여러모로 좀 짜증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참. 네. 그리고 오늘은 핵심 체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오늘 제가